안녕하세요, 엠제이입니다. 오늘은 국토대장정 구 일차 계룡시입니다. 오늘은 어디 이동 안하고 여기서 푹 쉬려고 합니다. 원래는 어제 공주에서 쉬려고 했으나 숙소가 마음에 들지 않아 계룡시 숙소가 마음에 들어 하루 더 묵기로 했습니다. 계룡시 근처 셀프 빨래방에 가서 밀린 빨래를 돌리고 이비인후과 가서 감기약 처방받고 한의원에서 약침과 부항, 찜질로 어깨와 무릎을 치료받았습니다. 한의원에서 추천해준 맛집으로 낙지 대구탕을 먹고 약을 먹었습니다. 국토대장정 일주일 정도 됐는데 경비가 궁금해서 계산기를 두들겨 봤는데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었습니다. 숙박비와 식비가 거의 대부분 차지하고 팔 일 동안 약 사십육만 원을 썼습니다. 이 시간 이후부터는 좀 더 많이 걸어야겠습니다. 하루 쉬었는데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더 이상 지체하거나 미루면 심적으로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여러분들은 천천히 근처 맛집이나 가볼 만한 곳을 둘러보라고 권하지만 저에겐 그런 여유가 없습니다. 저는 오늘도 오로지 코스 짜고 숙박시설 알아보기 여념이 없습니다. 솔직히 집에서 편하게 귤 까먹고 일상 브이로그 찍어도 조회수가 더 잘 나옵니다. 뭐하러 집 나와서 고생하며 돈 들고 시간 들고 체력 들고 힘들게 국토대장정을 하냐고 하시는데요. 제가 정말 진정으로 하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정말 하기 싫다면 당장 때려치고 포기하고 돌아왔겠죠. 하루에도 국도를 지나가면 마주보는 차에 치이면 어떡하나, 밤에 숙소 못 구하고 비 맞아가면서 이렇게 가다가 얼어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인적이 드문 곳에 나 한 명쯤 죽어도 모르겠구나, 그런 심정으로 걷습니다. 다들 한 번쯤 하고 싶으나 용기가 안 나서 두려워서 시도하지 않는 걸 한다고 주변에서 대단하다고 그럽니다. 다들 걱정 어린 시선으로 저를 바라봅니다. 그런 시선이 가끔은 부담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걱정할까봐 가족들에게도 알리지 않고 누구에게도 도움받기도 구독자분들이 재워준다고 해도 마음 한구석이 불편합니다. 내가 뭐라고 몇몇 분들 걱정을 끼치게 하고 괜한 일을 벌여서 시끄럽게 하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무전여행 때는 팩이라도 있어서 무대포로 도움을 요청했는데 지금은 누군가에게 도움의 손길도 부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저는 지금도 국토대장정을 누군가에게 추천해주고 싶지 않습니다. 많이 힘들고 외롭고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 위험한 변수에도 불구하고 각오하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후회하기 싫으니까요. 저 진짜 죽을 각오로 걷고 있습니다. 저는 진짜 걸을 때 살아있음을 느끼고 길 위에서 자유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걸을 때 온전히 제 자신을 믿고 나아가야 하며 낯선 길 위에서 수십 번을 제 자신과 고민하고 결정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스스로 다독이며 제 자신을 격려합니다. 걷다가 태워주신다거나 차 안에서 응원해주신 분들을 봤습니다. 가급적이면 제 스스로가 누구의 도움 없이 온전히 제 힘으로 버티려고 합니다. 정말 힘들거나 도저히 못 버티면 그때 여러분들에게 구조 요청을 할 테니 거절하더라도 너무 서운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엠제이를 사랑해주시고 격려해주셔서 큰 힘이 됩니다. 내일 또 저는 한 걸음 전진하는 엠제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엠제이였습니다.